얘들아 안녕! 이번에는 수학 문제집을 추천해 주려고 해. 수학 문제집은 서점에 가서 직접 보고 고르는 게 가장 좋아. 그렇지만 내가 아직 실력을 잘 모르겠고 어떤 문제집을 봐도 다 비슷해 보인다면 이 영상이 아마 도움이 될 거야. 먼저 다섯 가지 단계로 추천을 해줄게. 음, 학교에서 성적이 삼십 점대, 사십 점대 정도 나오는 친구들을 위한 추천 문제집은 수경출판사에서 나오는 수력충전이라는 문제집이야. 계산 실수가 많이 나거나 아직 연산이 잘 안 된다 싶은 친구들이 풀면 좋은 문제집이야. 그 다음으로는 천재교육에서 나오는 체크체크라는 문제집인데, 체크체크는 아직 기본기가 잘 안 잡혀 있거나 개념이 좀 부족한 친구들을 위해서 쉬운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문제집이야. 오십 점대 정도 받는 친구들이 풀어보면 좋은 문제집이겠지? 세 번째는 개념원리에서 나오는 알피엠이라는 문제집인데, 알피엠은 유형별로 문제들이 잘 정리되어 있어서 기본 개념이 어느 정도 잡혀있는 친구들이 풀어보면 좋아. 성적이 육십 점에서 칠십 점대 정도 나오는 친구들이 풀면 아마 무리 없이 잘 풀 수 있을 거야. 네 번째는 좋은 책 신사고 알지? 신사고에서 나오는 센이라는 문제집인데, 센은 아마 광고도 많이 봤을 거야. 이 문제집은 어느 정도 기본기가 잡혀 있고 유형별 문제도 풀어본 친구들이 풀면 좋아. 왜냐면 이 문제집에는 심화 과정 문제가 조금 담겨 있거든. 성적이 팔십 점대나 구십 점대 정도 나오는 친구들이 풀면 아주 좋은 문제집이야. 심화 문제는 직접 풀어보지 않으면 갑자기 맞닥뜨렸을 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거든. 그런데 센을 통해서 심화 문제를 조금 다뤄보면 시험에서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쉽게 풀 수 있을 거야. 연산부터 기본 개념, 유형, 그리고 심화 문제까지 다루려면 앞에서 추천해준 네 가지 문제집을 풀어보는 게 가장 좋아. 그런데 나는 학교 교과보다 더 심화 문제를 풀어보고 싶어. 더 어려운 문제도 할 수 있어 하는 친구들은 에이급 수학을 추천해. 에이급 출판사에서 나온 문제집인데 이 문제집은 기본기가 탄탄하지 않으면 풀 수 없는 아주 심화된 문제들이 많이 있어. 만약 에이급 수학까지 풀었는데 너무 쉬워. 그러면 수학 이미 너무 잘하고 있는 거야. 자, 이렇게 다섯 가지의 문제집을 추천을 해줬는데 이 다섯 개 문제집 말고도 물론 좋은 문제집들은 많이 있어. 그렇지만 너희들이 어떤 수준인지 스스로 잘 판단을 해서 여러 가지 문제집을 비교해보고 너희들에게 꼭 맞는 문제집을 선택해서 풀어보길 바랄게. 그러면 우리는 이제 SOOTAL TV 영상 보러 가자! 안녕!